안녕하세요. 의학채널 똑소리입니다. 이번 시간엔 슬기로운 의사생활 에피소드 질환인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산의 원인 질환으로 알려져 있죠. 그럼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이란 뭔지 알아보면요. 이것은 자가 면역 질환 중에 하나예요. 자기 몸을 자기의 몸 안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공격을 하는 겁니다. 우리 몸은 여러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죠. 이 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막을 세포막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구성 성분으로 인지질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은 이 인지질을 공격하는 항체가 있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우리 몸 안에 혈소판도 감소하고 혈전, 우리나라 말로 쉽게 피떡이 잘 발생을 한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습관성 유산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은 왜 발생할까요? 이제까지 안타깝게도 밝혀진 뚜렷한 원인은 없고요. 혈전 생성을 막아주는 물질 형성이 억제된다든지, 응고를 촉진하는 물질 분비가 활성화된다든지, 형성된 만들어진 피떡도 제대로 녹이지 못한다든지, 결론적으로 보면 혈전이 쉽게 굳고 어렵게 녹는 과정들 때문에 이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이 일어난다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유산은 왜 일어나나요? 자, 앞에서 이제 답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모든 것이 혈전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복중에 있는 태아는 누구로부터 영양분을 얻죠? 당연히 이제 산모로부터 얻게 되고, 산모로부터 전달된 그 영양분은 태반을 통해서, 그 다음에 혈관을 통해서 태아까지 전달이 되는데요. 이 태반에 있는 혈관들을 이 나쁜 혈전들이 가로막는 거예요. 가로막아서 야, 너 어디가, 가지마 하고서 산소, 영양분 공급들을 딱 막아버리는 거죠. 우리도 밥 못 먹고 산소 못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살아나갈 수가 없죠. 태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산소와 영양분에 굉장히 민감한 태아들도 이걸 버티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유산이 발생하는 거죠. 진단은 어떻게 할까요? 진단은 두 가지를 확인을 합니다. 보통 혈액검사, 그 다음에 임상 증상을 보는데요. 먼저 혈액검사를 보면 항인지질 항체 검사를 당연히 봐야겠죠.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을 확인하려면. 그리고 루푸스 항응고인자를 검사를 합니다. 혈액검사로 확인을 하고요. 임상 증상 중에서는 이제 혈전증이라든지 습관성 유산이 있다든지 혈소판 감소가 보인다든지, 여기에 더해서 혈액검사에서 2회 이상 항인지질이 검출이 되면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치료는 꼭 받아야 하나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증상이 하나도 없다면 치료할 필요가 없고요. 증상이 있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항응고인자 항체가 양성이라면 당연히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치료를 알아보면요. 치료는 가장 먼저 기저질환 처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고혈압, 당뇨, 흡연을 하고 있다 그러면 금연 하셔야 되고요. 금연을 해야 되는 이유는 흡연 자체가 혈관을 수축시키거든요. 수축시키기 때문에 안 그래도 혈전이 있어서 혈액순환이 좋지가 않은데 수축된 혈관으로는 아기한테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금연을 같이 동반해야 되고, 임신 초기부터 출산 후 한 1에서 6주까지는 저용량의 아스피린이라든지 피하 헤파린, 3에서 나왔죠. 피하 헤파린 주사 맞아야 된다고 주사를 맞게 됩니다. 이외에 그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 치료를 위해서 이제 산모에 쓰이진 않지만 이 증상이 있는 다른 환자들에게 와파린이나 스테로이드, 면역 억제제, 혈장 교환, 피성분을 교환하는 건데요. 이런 교환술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